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와, 진짜 잘하시네.
여기 못 앉아 이렇게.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아,
뭐를?
화이팅!
나 이제 사기가 떨어졌는데. 나 뭐야. 근데 여기 우리 너무 넷이서 모여있어서.
아니 그래서 더 잘 들릴 것 같잖아.
나가 했잖아.
아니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이제 하자.
너 진짜 다 같이 해야 돼.
진짜 다 같이.
근데 아니 안 하면 어떡할래? 우리 안 하면 벌칙을 정하자.
야, 근데 하다가 안 하면 그 개웃긴 거 알지? 곧 진짜
할 거면 진짜 똑바로 해야 돼. 똑바로 해야 돼. 근데 안 하면 어떡할래? 안 하면 SFA 릴스 올리기?
안 하면 맞아야지. 안 하면 맞아야지.
와.
릴스 올리기? 아니면 좀총때 한 명 짜배기?
한 명 짜배기.
어떤 다른 누군가 시켜온 과 달리 우리 5명이서 하는 거야.
다 들었지? 어떻게 한다고?
아, 네.
고대 화이팅 하면은
지금 고대 화이팅.
고대 짜배기.
<laughs> 아니 이거 짜배기 먹이려고 지금.
지금 해? 야, 근데 지금 할 거야? 아직 상황이 아니라서.
아니 공 딱 나가면 하자.
고대 화이팅 하면 화이팅 한다고요?
나 목 좀 가다듬고 있을게. 아.
야, 씨.
현진아 가자.
김은진이라는 줄 알았는데.
오.
아, 지금? 지금?
아, 야 지금 할까?
진짜 언니 짜배기 진짜 없어.
아니 야 잠깐 그 마음의 준비 살짝 하고 하자.
짜배기. 애매한데? 아, 저거 애매한데?
아니 미안, 이거 몇 분이야 지금?
지금 2분이요.
딱 5분 됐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고 궁 늘어나는 거 아니지?
아니 진짜 내리지 말자. 나 약속했다. 안 하면은 점점 짜배기다.
어떻게 응원해요?
고대 화이팅! 야 그렇게 고대 화이팅 맞지? 고대 화이팅! 이러면서
고대 화이팅! 아니, 그 끊어야 돼. 고대 화이팅! 고대 화이팅!
그래서 벌써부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대 화이팅!
고대 화이팅.
아, 맞아. <laughs> 지금 할 뻔했잖아.
까비요.
자, 다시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고대 화이팅!
고대 화이팅.
이렇게 안 끊으면 약간 둘 다 약간 화이팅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근데 그게 매니저의 매력 아닐까?
아, 근데 매갈이 없어 보여. <laughs> 귀신 나올 것 같아.
우리 너무 남자처럼 하는 거 아니야?
왜?
사람들은 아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아, 미안. 나 이게 남친이 없어서 사기가 떨어져가지고.
뭔데? 남친이 있어야지만 한다는 거야? 그러면?
그럼 저희는 지금 다 사기가 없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약간 목소리가 상냥하게 나갈 것 같은데.
아, 그런 느낌.
근데 한 번도 안 했잖아. <laughs> 맨날 옆에서 해보라고 하시는데 쪽팔려서 못했어.
언제 하죠?
지금 3분 40초입니다.
지금?
나 5분 해야 돼?
아, 아, 개웃겨.
야, 근데 진짜 크게 해야 된다, 우리.
야, 진짜 목소리 100으로 다 써, 지금. 야, 어차피 이거 끝이다 생각하고 진짜.
야 하고 웃자.
진짜 웃으면 더
아니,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야,
웃긴 거 알죠?
야, 웃으면 릴스.
진지하게 지금 우리가 여기, 야, 지금 우리가 여기 온 지 14시간이 됐다고 생각, 14시간 된 걸 생각해. 웃으면 전혀 안 나.
웃으면 릴스, 안 하면 짜배기.
웃으면 전혀 안 나온다고.
아니, 하면 웃겨서 웃음 나와야 돼. 그 답 내가 와서 웃잖아. 갑자기?
너무 추워. 내 힘들어. 나 그냥 열어봐.
30초 남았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맞을 뻔했어.
야,
야, 근데 생각해보면
야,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면 안 돼. 어, 다시 해봐. 음이 뭐였지?
하나, 둘, 셋.
고대 화이팅!
아니, 아니.
야, 근데 민서 일어나야 돼. 우리 목소리를 합쳐야 된다니까?
자, 하나,
고대 화이팅!
이름이
민서 안 하면 짜배기야, 진짜. 그거 없어. 대신 마셔준다.
야야야야.
흑기사, 흑기사.
공이 왜 절로 가냐? 아, 나 너무 추운데.
야, 이제 김씨야. 갑자기 개떨린다.
예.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이겨!
아니, 아.
아니, 이겨! 아,
지금? 어.
5분.
지금 맞아?
잠깐, 잠깐.
어, 지금 해야 돼. 아닌가?
아, 지금 아니지 않아요?
넘어졌는데 고대 화이팅 하는 게 맞아?
<laughs>
너무 공격팀 아니잖아.
아니, 그건 맞긴 한데.
아니야, 지금 해야 돼. 왜냐면 우리가 이제 공격팀이야. 하나.
야, 일어선다, 일어선다, 일어선다.
일어서면 일어서면.
어, 아닌가?
아니야. 야.
야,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해서 해야 돼?
시. 하나, 둘, 하나.
지금 진짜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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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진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문제 안 했다.
야, 너 왜 안 해? 나 했어.
했다고?
응.
저희가 하니까
그거는 아니, 아니.
웃으면 릴스.
저희가 하니까 바로 순하게 화이팅 하는 거야.
한 번 더 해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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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한 번 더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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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이게 한 번 하니까 괜찮아졌어.
<laughs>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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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시 해?
아니 저 써도 돼요 이거?
야, 더 크게.
야, 난 크게 했어. 나 근데 80으로 했어. 100으로 할게.
진짜 크게 했습니다.
<laughs> 지금 해?
아, 아직 아직.
아니, 근데 그렇게 하면 할 수 있는데.
왜 그게 힘들어?
대신
야,
우와!
우와.
와.
지금 해?
아, 약간 좀 타이밍 보다 왔어.
<laughs>
지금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지금은 살짝 웃긴 타임.
왜?
야, 근데 그래도 우리 이거 처음에 잘 맞았어.
잘했어요. 그리고
내가 다들 크게 했어.
응.
다들 한
다들
야,
80으로 했어.
짜배기가 너무 싫어나.
우리만 컸던 거 아니야, 우리?
<laughs> 찍으면 안 되는데.
아니야, 컸어, 컸어.
아니, 나 했어.
너 지금 여기 크게 들릴까 봐 그렇지.
야, 우리 영상 돌려볼까?
약간 그것도 있긴 해.
너 그럼 여기 살짝 나와서 이렇게 하고 들어가.
그래서 제가 찍고 이어서 좀 못해.
아, 추워. <laughs> 언제 하지, 이거?
약간
계속 해야 될 것 같지?
오.
아우, 너무 아프겠다. 미친.
근데 왜 저기는 화이팅 안 해? 그냥 포기한 거지, 지금.
야, 아니, 우리끼리 하자.
게임이야.
재밌는데?
<laughs> 같이 해야 돼, 이거.
그러니까 우리 아무도 혼자 못해.
아까 혼자 하면 얼마나 뻘쭘한지 몰라. 아, 나 아까 안 웃으라 했는데. 사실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 갑자기 하고 반응을 봤는데.
아니 하고 웃자기.
그러니까 내가 이제부터 이제 웃는 사람 밀수다.
웃지 말기.
아, 혁 깨물어야겠다.
안 하는 사람 짜배기.
입추 해야겠다.
안 돼. 근데 진짜 힘이 날 수도 있어. 진짜 응원 안 하게.
언제 할 거야?
아니, 공이 나가야지.
진짜 이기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 이거라도 이거 진짜 이거 안 이기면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오늘 의미가 없다 진짜.
진짜 그럼 나 오늘
근데 2등보다 3등이 낫지 않을까?
왜요?
적자세잖아, 3등은.
어.
2등은 너무 아쉬울 것 같아.
야, 근데 4등은 제발 짜증나. 어잉?
우와.
근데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지금?
아우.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아니, 벌써 패스하는 거.
아니.
아, 지금 딱 했었어야 되는데. 조금
놓쳤다.
<laughs>
저희 뭐라고 치지?
진짜 원래 근데 미안한데 그거 알지?
얘기만 하다가 끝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런 거 타이밍 안 주고 그냥 막 화이팅 하는데 우리 지금 너무 체계적이야. <laughs>
<laughs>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이러면서.
그러니까 우리 완전 분석적이야 지금.
아니 수비가 대박이야. 아, 거기까지 갈 것 같아.
이랬는데 다음 주 대회 우승하면 어떡해?
레전드.
그럼 다 같이 응원제?
아, 민서 조금 나왔는데, 민수? 너 조금 나왔어.
민채 아까 그냥
아니.
네가 여기 서 있잖아.
나만 카메라 출연했어.
그거 카메라 렌즈에 자꾸 어?
<laughs> 아니, 진짜 축구공 찾는다고. 아, 진짜.
어, 안 돼.
아.
지금 어때?
좋아요.
야, 민서야.
진짜 크게 해야 된다.
야, 공 들어간대?
아이씨.
아니, 근데 공 들어가다 해도 되잖아. <laughs>
진짜.
우와, 태경 선배.
아니, 약간 저쪽으로 가면 안 돼. 저쪽으로 가면.
그럼 아니고.
지금 할까?
지금 한번 해?
자. 하나.
저 안 웃었습니다.
아, 잠깐만, 나 현타 와서 그래. 아, 그럴 수 있잖아.
걔 김갈 아니 그런 거 같은 거.
아, 몰라.
야, 다 웃참했는데 네 릴스 찍고 솔직히 야, 이거 내 목소리.
나, 아, 아니, 나 목소리 너무 크게 해서 현타 와서 그래, 혼자.
근데 어쩔 수 없네.
다 크게 했어요. 언니 매끈매끈하다 릴스입니다.
아, 오케이, 찍어. 하자, 찍어.
야, 그러면 이거 전반 끝나고 가.
아니, 씨. 야, 근데 나 말고 웃은 사람 여기 또 있어.
어디?
다 웃었어, 솔직히.
어!
어.
뭐?
뭐라고 한 거야?
아, 개상사에 푸시업 하시는데.
우리 근데 목소리 잘 빌렸을까? 야,
아,
그러니까 여기서 빌렸으니까 관중들 소리대로 관중들 발로 빌린 거야.
이렇게 들리는 거 아니야? 야, 근데 나 방금 전에 사실 고대 화이팅을 고대 화이팅이 아니라 호대 화이팅 했어.
호대요?
그러니까 호대 화이팅 이렇게 연결해 버렸어.
아, 고대 화이팅 이렇게 하라고?
어.
이렇게 하면 의미 안 알아줘가지고 저희가 크게 못해요.
어떤가?
고대 화이팅 이렇게 하면 제가 크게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 맞아 맞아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 사람들이 있어.
그래? 나 그렇게 말하면 돼.
야,
왜?
화이팅을 해야
오케이.
뭐야?
얼굴 맞았는데.
어, 환희. 얼굴 깨졌어.
공에 맞았어?
어.
아, 미치겠다.
아, 너무 아파.
언니 이거 잠깐 멈출까요? 그냥 켜놔야겠다. 시간 재야 되니까.
김가 웃는 게 레전드.
아, 나 근데 왜 웃은 거야?
야, 우리 다 안 웃으라고 서로 쳐다봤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그냥 애초에 그냥 이거 보느라 웃지도 못했어.
아니, 혼자 여기 나가서 그 지랄해서 그런 거야. 내가 혼자 여기서, 호대도 하고 혼자 갑자기 현우 터져가지고 혼자 여기서, 나 순간 웃으면 안 된다는 것 자체를 까먹었어, 그냥. 걔 괜찮아? 코피나? 코피 나는 건가?
어? 코피 나는 거 아니지? 코가 갔나 봐.
아, 코피 난다.
피나는데?
피나.
코피가 계속 나는 것 같아.
아, 오늘 피를 몇 번이나 보는.
피가 지혈 안 해도 되나?
네.
잠깐만요. 이거 안 보인다.
아, 이거 그거
이렇게 해야지.
우리 한번 볼까? 지금 현이가 나가 있으니까 현이가 괜찮을 것 같아.
아, 나 너무 크게 말했나 봐. 배 아파.
아, 죄송해요.
그니까. 그니까. 배 아파. 으아. 아, 추워. 우와.
오!
<laughs>
이 사람이면
야, 이 사람 진짜 조롱이잖아.
방금 놀라서 팝콘
매끈매끈하다니. 아, 진짜 왜 더듬어.
변
김민서 강철.
다리 더듬으면서 매끈매끈하다니.
여기 셋 중에 제가 제일 정상이라니까.
갑자기?
아니, 우리 중에.
난 조롱은 안 해.
가만히 진짜.
<laughs> 난 선배들 조롱은 안 해.
난 가만히 있었는데.
제일 정상인 것 같긴 해.
그쵸?
배 아파.
이게 무슨 말이었나?
으아, 허리. 어!
1, 2.
뭐야?
비정상.
아,
어, 웃었다.
내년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후배들한테.
근데 민수 안 무서워하나
민서 26으로 착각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 똑같은 후배들 올 것 같아. 나오는 거 아니야?
세터에서 와서 반말하는 거 아니야?
하나 하자. 와!
우와, 미친.
근데 잘 맞게 생기셨어.
그니까 내가 말했잖아. 그냥 검은색 발. 이 아니라 검은색 긴 바지 입은 거 같아.
레깅스 입어가 레깅스에 검은색 바지인 줄 알았는데.
여가
서희 언니 그냥 긴 바지네. 야야야, 뭐야? 우와, 나 들어간 줄 알았다.
안 들어가죠?
못 나가죠?
진짜 너무 춥다.
진짜 지금 어때? 지금 괜찮지?
와, 지금 파이팅 12지.
어.
아.
야, 이제는 웃자고. 아, 여자 한 명 나왔으니까.
아니, 근데 곤란하다, 진짜. 근데 그거 축구 영상 여기서 뭐야? 차라리 그냥, 야, 그냥 찍고
돈 아까 그냥.
지금 고등학교.
어, 지금, 지금.
개인 상담
지금.
야, 지금이다.
하나, 둘.
고대 화이팅!
아, 진짜 고대 화이팅 했는데 너무 컸어.
우리 하지 말자.
나 이번에 너 피가 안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하면 안 될 것 같아.
나 이제 목 아파.
너
괜찮아.
이제 괜찮아.
<laughs> 은준 선배 지금 완전 자신감 충만인데요.
지금 약간 해서 말린 것 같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진짜 우리 때문에 말린 것 같아.
아, 진짜.
아니, 그니까 우리 살짝 자제를 할 필요가 있어.
원래는 화이팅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아니, 우리가 안 하던 짓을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저희가 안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경기를.
원래 안 하는데 갑자기 해서 집중력 흐트러지셨네.
당황했어. 와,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하겠다, 하겠다. 하나 하겠다.
가자, 가자, 하나.
가자, 가자. 와, 상민 하나 해봐.
와, 은준이 근데 진짜 죽어라 할 것 같은데.
진짜. 지금 죽어라 하고 계시는데.
아, 진짜.
아, 제발.
진짜 하나 할 수 있다. 하나 할 수 있다. 응.
응.